바람이 서늘하네.
서늘하다고?
<laughs> 시원하네.
서늘하다. 서늘하다. 무슨 말이야, 그게?
그래서 오늘 파네라 먹어야지. 그리고 뒤에 조졌다. 과일 저거 무슨 과일일까?
사과 아니야?
사과 같기도 하고. 뭐지? 뭐가 엄청 많이 열려있긴 한데 벌레가 엄청 많이 파먹었네. 저기도 열매, 저기도 열매. 아, 과일을 저렇게 막 버려.
응?
과일을 그냥 저렇게 막 다 버려.
못 먹나 보지?
못 먹는 과일인가?
사과처럼 보이는데?
그게?
사과 아니야?
몰라. 이야. 여기가 어디냐면요. 세도나의 슬라이딩 락인가? 아닌데? 슬라이드 락 이라는 데 왔어요. 근데 여기 다 물놀이 하러 왔나봐요. 수영복 입고 애기들 막 튜브 끼고 가고 있더라고.
트레일이고 여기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네? 일로 가는 거.
어떻게 할래?
일로 가봐야지.
우와, 벌써부터 물소리가 엄청 <clears throat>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계곡이라니. 우와, 물이 꽤나 있는데 근데 여기서 다이빙을 도대체 어떻게 했다는 거야?
옛날에는 깊었대.
그래? 근데 좀 위험하다. 돌, 돌이 미끄럽겠는데.
밑으로 와, 이제.
근데 뭐 애들도 가는데 우리라고 못 가겠냐?
애들은 괜찮아.
하긴 애들은 넘어져도 괜찮아.
일로 와봐. 일로 올라가자.
<gasps> 미쳤어. 이게 뭐야? 미쳤다. 자기야, 미쳤다.
미쳤어?
어. 나 진짜 여분 옷 안 가져온 거 진짜 열받네. 아, 여기서 다이빙을 한다고? 그렇게 깊다고?
별로 깊지 않아.
응?
깊지 않아.
아니, 그래도 안 다칠 만큼의 깊이가 있다고?
그냥 머리로만 안 뛰면 되지. 그냥 뛰어들면 되는 거지. 오.
아, 대박.
아, 저기 깊은가 보다.
아, 깊네. 야, 물고기 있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예쁘다고?
어. 그리고 물기, 물살이 세.
야, 튜브를 타고 내려온 거야.
아, 튜브 타고 내려오면 엉덩이 아프지 않나? 와, 진짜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아, 물고기 있다. 지금이라도 언니 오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미끄러워, 조심해.
어? 대박이야.
시원하다.
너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와.
어, 너무 시원하다.
아, 진짜 좋아. 아, 진짜 웅장하다, 웅장해. 미쳤다. 여기 너무 좋아.
그치?
어.
이렇게 좋아?
진짜 너무너무 좋아. 미쳤다네. 엄청, 엄청, 엄청 세.
그치?
내, 내려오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층이 쳐져 있잖아.
응.
원래 물이 엄청 많았을 때는 여기까지 쳐 있었던 거야. 완전.
아, 어.
그리고 더 많았을 때는 여기 올라가 있고 더.
그래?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수심이 낮아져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아.
원래 물이 낮을 땐 이렇게 있고 더 퍼지고 퍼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원래 수십 미터 깊었었다며, 애들이.
그치, 깊어지고 그치.
정말 못 떨어진다. 진짜 멋있다. 와. 날씨가 아주 좋아. 그치?
어, 이렇게 밝은 날보단 어두운 게 좋지.
오. 여긴 다음 스팟. 여기 좀 밑에 내려와가지고. 오. 우와. 미쳤다, 자기야.
들어갈까 말까?
어?
들어갈까 말까?
들어가시면 들어가세요. 왜 자꾸 물어보시는지 모르겠네. 아, 진짜 너무 좋아. 이런 계곡이 얼마만이냐고요. 사람 진짜 많아. 아, 근데 이 정도면 많은 것도 아니야, 사실. 그치?
응.
여기 들어오는데 하루에 삼십 불이면 어떡해? worth it 한 거 같아?
아, 어디 타지, 이 정도면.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좋아. 물고기는 안 보이나? 빨리 해줘. 어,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되지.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되지.
과연 뛰어내릴 것인가? 엄마가 이제 응원하는데? 안 말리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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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갈까? 혼자?
아, 안 돼.
응.
위험해. 머리 박으면 어떡해. 한다! 와! 대박. 어, 엄청 시원하겠다. 아, 십 불 준다 그랬나봐.
뭐라고요?
이 시간에 사람 많이 온다.
어, 추워.
그러니까, 아, 비 올 것 같아. 먹구름 낀 게.
응, 비 온다 그랬었어.
그래? 멋있다, 멋있다. 이 과일을 왜 이렇게 많을까? 근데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는 사과가 있을 수 있어? 이거 거의 무슨 하와이 아니냐고.
아니, 드라이.
그러니까 거기 주라기.
드라이.
아, 진짜 멋있다.
여기도 공룡이 살았겠지.
공룡은 어딜 가나 다 살았겠지, 그 옛날엔. 멋있다니 이 말이에요. 아, 시원하니 아주 좋구만. 피닉스는 너무 더웠는데. 가봅시다. 뭐야?
어?
엄청 좋은데?
방은 진짜 좋겠다.
<gasps> 미쳤어. 아니, 외관에 비해. 라라라라. <gasps> 미쳤다는. 그리고 이거 슬라이딩 도어였잖아.
응.
열어주세요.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여는지 몰라? 어? 뭐야?
이건 잡아당기는 거 아니야? 미는 거?
오! 아, 너무 좋아, 자기 어떡해! 아니, 나 진짜 방도 너무 좋다.
아니 근데 보면은 여기가 문이 이런 문이 있고 저기는 문이 이런 게 없어.
응. 응. 아, 그래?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가 보다.
어, 저기는 아니야. 슬라이딩 도어.
아니, 너무 괜찮다. 엥?
어?
뭐야? 샤워실이 이렇게 문이 없어.
샤워실 문이 없네.
어, 그러게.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응, 진짜. 우리 아리조나 주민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왔지. 와, 오빠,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근데 여긴 테이블이 없네? 아, 자기야, 나 진짜 너무 좋아.
여기 좋아?
어.
마음에 들어?
응. 우리 오늘의 저녁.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응, 맛있어?
왜?
너가 좋아하는 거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거. 비가 오려나 봐. 이거 진짜 비가 오나 봐. 안 보이나.
어디가?
은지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지. 짜잔.
왜?
뭘 것 같아?
반지.
어떤 반지일 것 같아?
내 웨딩.
너 솔직히 기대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진짜 안 했어?
어.
그래서 저거 튀어나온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왠지 커.
진짜 아니야?
응.
해놨어.
음, 너무 좋다. 날씨 진짜 퍼펙트하다, 오늘.
응. 비 오는 날에도 보고?
맞아, 어젠 비 왔는데. 어때, 세도나?
세도나?
음.
역시 여러 번 와야 된다, 관광지는.
아, 진짜 멋있다. 왜요?
저, 나 멋있다고요?
아니요. 저기 보이는 게 벨락인데 저희는 예전에 어머니 아버님 오셨을 때 같이 올라가 봐서 다른 데 가보고 싶어서 여기 왔어요. 이 길로 쭉 가면 저기까지 갈 것 같아. 근데 여기 말곤 다른 길이 없는데. 딴 데 가볼까?
그럴까?
차라리 벨락을 가볼까?
그래.
여기 너무 뭐가 없잖아. 그리고 이 길이 너무너무 더워.
그러면 집에 간다?
갑시다.
어디로 갈까?
집으로요.
에이치마트 가?
가요.